네, 오늘 또 한 주가 시작됩니다. 이제 얼마 안 있으면 민족의 명절인 설날이지요. 하나님께서 그 설날에 아, 여러분들 아마 가족들을 만나시고 또 함께 가족들이 모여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야 될 텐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또 만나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더라도 여러분 전화를 통해서 또 부모님에게 안부 전화도 하시고 또 화상으로라도 만나셔서 서로 형제간에 또 부모 자식 간에 그런 정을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어, 미리 말씀드리지만 구정 연휴 기간 동안에 이월 십일일부터 십삼일까지는 새벽 성경 강독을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어, 이제 예레미야 이십팔 장을 할 텐데요. 예레미야와 동시대에 살았던 또 한 사람의 선지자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냐라고 하는 선지자인데요. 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을 하시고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운명에 대해서 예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냐라는 선지자가 갑자기 나타나서 예레미야와 정반대의 예언을 합니다. 자, 오늘 무슨 얘기를 하는지 좀 들어볼 텐데요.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오늘 이십팔 장의 십칠 절까지 있기 때문에 다 읽어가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해 곧 유다 왕 시드기야가 다스리기 시작한 지 사 년 다섯째 달 기브온 앗술의 아들 선지자 하나냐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일러 말씀하시기를 내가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꺾었느니라. 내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이곳에서 빼앗아 바벨론으로 옮겨간 여호와의 성전 모든 기구를 이 년 안에 다시 이곳으로 되돌려오리라. 내가 또 유다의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니아와 바벨론으로 간 유다 모든 포로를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니 이는 내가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꺾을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자, 지금 하나냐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사람들 앞에서 지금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바빌론의 멍에를 꺾으셨기 때문에 이 년 안에 여호와의 성전에서 가져간 모든 성전의 기구들을 다시 돌려놓겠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하나냐가 말했습니다. 아, 정말 그 하나냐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 이렇게 전하는 것일까?
만약에 전하는 것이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다시 어, 그 회복이 되고 예루살렘 성전에서 가져갔던 여호와 성전의 기구들이 다시 돌아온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이 예언은 가짜 예언이었고 거짓 예언이었습니다. 자, 그것을 이제 선지자 예레미야가 반박을 하는데요. 자, 오 절을 보겠습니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선지자 하나냐에게 말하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말하니라. 아멘. 여호와는 이같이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내가 예언한 말대로 이루사 여호와의 성전 기구와 모든 포로를 바벨론에서, 바벨론에서 이곳으로 되돌려 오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너는 내가 네 귀와 모든 백성의 귀에 이르는 이 말을 잘 들으라. 나와 이 나와 너 이전의 선지자들이 예로부터 많은 땅들과 큰 나라들에 대하여 전쟁과 재앙과 전염병을 예언하였느니라. 평화를 예언하는 선지자는 그 예언자의 말이 응한 후에야 그가 진실로 여호와께서 보내신 선지자로 인정받게 되리라. 선지자 하나냐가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빼앗아 꺾고 모든 백성 앞에서 하나냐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 년 안에 모든 민족의 목에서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멍에를 이와 같이 꺾어버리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의 길을 가니라. 네, 지금 어, 예레미야는 하나냐가 말하는 그 말대로 되면 좋겠지만 그러나 분명하게 들으라. 아, 정말 그렇게 평화를 예언하는 그 예언이 맞는 거라면 어, 정말 그 하나냐 선지자가 제대로 된 선지자가 맞겠죠. 그러나 그렇게 평화를 예언하는 어, 선지자는 그 말한 것이 응한 후에야, 다시 말해서 그 말씀이 이루어진 후에야 진실로 그 선지자가 참 선지자다 이렇게 평가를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레미야는 어, 하나님의 어, 자기가 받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어, 자기가 전한 그 예언이 맞는 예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거기에 대해서 이제 어, 하나냐가 다시 한번 어, 자기가 말하는 그 평화의 예언이 맞다라고 말하면서 어, 예레미야가 목에 걸고 있던 그 멍에를 벗겨서 꺾어버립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의 목에다가 걸어준 그 멍에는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어, 그 멍에를 걸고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할 거라는 그런 어떻게 보면 하나의 사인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사인을 이제 어, 하나냐가 꺾어서 아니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죠.
자, 그러자 이제 선지자는, 선지자 예레미야는 이제 하나냐 곁을 떠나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십이 절을 읽겠습니다. 선지자 하나냐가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꺾어버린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기를 너는 가서 하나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나무 멍에들을 꺾었으나 그 대신 쇠 멍에들을 만들었느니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쇠 멍에로 이 모든 나라의 목에 메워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게 하였으니 그들이 그를 섬기리라. 내가 들짐승도 그에게 주었느니라 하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선지자 하나냐에게 이르되 하나냐여 들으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지 아니하셨거늘 네가 이 백성에게 거짓을 믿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너를 지면에서 제하리니 내가 여호와께 패역한 말을 하였음이라. 내가 금년에 죽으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니 선지자 하나냐가 그해 일곱째 달에 죽었더라. 여러분, 정말 어, 너무 두려운 그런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어, 전하지 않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은 그런 예언을, 가짜 예언을 하나냐가 이제 한 것입니다. 어, 그러고 나서 정말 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니아가 이제 죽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될 선지자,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해야 될 어, 예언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지 않고 자기 말로 예언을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말을 들은 어, 백성들은 꼼짝없이 어, 멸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어, 전하는 선지자는 반드시 그 말씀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인지 아닌지를 분명하게 어, 말해야 되고요. 그리고 자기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반드시 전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지금 많은 말씀의 홍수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유튜브 상에서 많은 설교들이 올라오고 또 많은 성경에 관련된 컨텐츠들을 우리가 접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찌 보면 지금 이제 이십일 세기 현대의 사회를 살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이런 신앙의 컨텐츠들을 소비하는 어떤 소비자가 되었구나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어, 성경 관련된 컨텐츠들을 어, 사서 소비하는 그런 어떤 소비자의 위치에서 여러분 어떻습니까? 소비자가 물건을 고를 때 그 물건이 자기한테 유익하면 사고 그렇지 않으면 사지 않지 않습니까? 마치 하나님의 말씀도 그렇게 지금 변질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자기가 듣고 싶은 소리, 자기한테 유익이 되는 말, 그리고 어, 자기 귀에 어, 딱 맞는 그런 말들, 그런 말들을 어, 들을 때 어, 그런 설교 또 그런 컨텐츠들의 조회수가 어, 올라갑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런 컨텐츠의 조회수가 많은 어, 설교라든지 그런 컨텐츠들을 이제 아, 좋은 어, 설교구나 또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거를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어, 그런 식으로 우리가 소비해야 될 그런 상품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 생명의 말씀이고 그 생명의 말씀을 우리가 받지 않았을 때, 또 거짓된 것을 우리가 받았을 때 우리 영혼에 큰 위해가 있습니다. 잘못하면 우리 영혼이 죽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굉장히 위험한 사실 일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산다는 것은 굉장히 우리가 잘 분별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일입니다. 마귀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들을 유혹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 출애굽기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아론을 찾아와서 뭐라고 말합니까? 당신 동생 그 모세는 시내산에 올라가서 뭐 죽었는지 살았는지 잘 모르겠고, 어, 당신이 이제 제사장이니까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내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때 아론이 또 그 사람들의 말에 아, 호응을 해서 만들어주겠다고 말하죠. 그리고 어, 금귀걸이와 또 여러 어, 금을 가지고 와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그 금을 모아서 아론에게 주니까 아론이 어, 금신상을 만들잖아요. 바로 금송아지 신상을 만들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봐라, 아, 너희를 인도할 아, 신이다 이렇게 말하죠. 여러분, 우리가 듣고 싶은 말 또 어, 우리 마음에 이렇게 탁 달라붙는 그런 말, 그런 말을 들을 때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구나라고 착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그렇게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우리 마음에 욕망하는 것들을 이루어줄 수 있는 그런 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홍수같이 쏟아지는 이 시대에 여러분 영적인 분별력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영적인 분별력이 없다면 그런 어, 콘텐츠에 우리가 소비자가 돼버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못 오해하여서 하나님을 우상으로 만드는 그런 우를 범할 수가 있습니다. 어, 원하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에게 영적인 분별력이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그 하나님의 말씀인지 아닌지를 분별하고 또 그 말씀에 어, 분명한 하나님의 뜻을 알아서 그 말씀대로 행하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예레미야와 동시대에 살았던 하나냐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다른 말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했습니다. 그러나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레미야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너무나 참혹한 것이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다른 것을 전할 때 그 선지자는 죽임을 당하게 되고 또 그 선지자의 거짓된 예언을 듣고 그 말을 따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멸망하게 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이 시대에 많은 선지자들 또 많은 목회자들이 자기들이 전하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정말 하나님의 그 말씀인지 아닌지를 우리가 분별할 수 없다면 우리는 멸망의 길로 가게 되고 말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성령의 은혜가 아니면, 성령의 조명하심이 없다면 우리는 언제든지 거짓된 복음을 듣고도 아멘할 수 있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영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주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심으로 날마다 그 말씀을 분별하고 그 분별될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그 뜻대로 행함으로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에벤에셀교회 성도들이 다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